갈산역 유사사건 사례 분석. 갈산역 인근에서 발생한 사건은 지역사회와 교통안전 문제에 대한 중요한 교훈을 남깁니다. 특히 이 사건은 사람들의 안전을 위협할 수 있는 환경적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경우로 철도 주변의 위험 요소와 대중교통 이용의 안전성 문제를 드러냈습니다. 유사 사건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해당 지역의 안전 규정을 강화하고 지속적인 감시와 개선이 필요합니다. 특히 교차로와 역 근처의 보행자 안전을 위한 시설을 점검하고 사고 발생 후의 대응 절차도 체계적으로 마련해야 합니다. 피해를 입은 경우 사고의 원인 분석과 함께 법적 책임을 명확히 하고 향후 재발 방지를 위한 정책 개선이 필수적입니다. 또한 사건 후 피해자에 대한 심리적 지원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상황 발생 시 가능한 빠른 시간 내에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하며 법적 대응을 신속히 진행하여 피해를 최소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유사 사건의 재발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공공과 개인의 협력이 필요하며 사고 예방을 위한 교육 및 홍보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